음식을 판매하는 편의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위생 상태죠. 그래서 오늘은 편의점 안의 해충들을 완전히 박멸하는 작전을 실시하겠어요.
에휴, 또 점장님의 결벽증이 도지셨나 보다.
그러게 말이야. 우리 편의점에 벌레 같은 게 어디 있다고.
자, 그럼 1사로, 2사로 모두 살충제 투척 준비!
준비!
투척!
도착! <coughs> 점장님, 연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아, 연기가 음식에 닿기라도 하면.
<laughs> 걱정 말아요. 공기와 다를 바 없을 정도로 무해하니까 오로지 해충들만 박멸할 수 있도록 특수 제작된 살충제입니다. 그건 그렇고 우리 편의점의 위생 상태는 역시 완벽하군요. 이렇게나 강력한 살충제도 벌레 한 마리 보이지 않는 걸... 응? 이게 무엇이요? 바퀴벌레 아니야!
네? 바퀴벌레가 있다고요? 어디 어디?
근데 점장님은 갑자기 왜 사투리를... 점장님 고향은 프랑스 파리라고 하셨잖아요.
지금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른 벌레부터 잡아요.
네네, 그럴게요. 파리에서도 사투리를 쓰나?
얼른 찾아요.
네.
네.
괴물이 나타났다!
나의 이름은 바킹.
점장님! 점장님, 큰일 났어요. 이 기사 좀 보세요. 전에 점장님이 사오셨던 그 살충제에서 엄청난 부작용이 발견됐다는데요.
부작용?
자, 보세요.
어? 그러니까 그 살충제에 닿은 벌레들은 부작용으로 인해 몸이 커진다는 건가요?
네, 특히 지속적으로 영양가 있는 음식이 주어진다면 그 몸집이 얼마나 커질지 예상할 수도 없다는데요.
하지만 더욱 놀라운 건 덩치만 커지는 게 아니라 IQ도 함께 높아진다고?
어?
그렇다면 그때 우리가 놓친 바퀴벌레가 살아있다면?
지금쯤 엄청난 크기가 됐겠죠.
글쎄 그렇다니까. 확실히 요즘 뭔가 이상해. 어?
어? 우와!
어?
괴물이다!
점장님!
점장님!
점장님.
아, 말도 안 돼.
점장님, 동네에 거대 바퀴벌레 주의보를 내려야 하지 않을까요? 어쨌든 우리 책임이잖아요.
농! 그 벌레가 발견된 것도 아닌데 일단 기다려봐요. 만약 소문이 잘못 나기라도 하면 우리 편의점이 피해를 볼 수도 있으니까.
에휴, 이거 왠지 찜찜한데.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아, 맞다! 얼마 전 신문에서 살충제 부작용으로 벌레들이 자꾸 커진다는 기사를 본 것 같아.
그럼 저 녀석도 혹시...
그럼 이제 어떡하죠? 저 괴물이 점장님을 납치해갔는데.
일단 섣불리 나서지 말고 경찰에 신고부터...
<laughs> 어떠냐 이 녀석들아, 깜짝 놀랐지?
이거 누가 말하는 걸까요?
혹시 그 괴물이?
아저씨, 누구세요?
내 이름은 바킹! 장차 이 세계 해충들의 왕이 될 위대한 몸이시다. <laughs>
원하는 게 뭐야요?
어리바리한 녀석! 와라 편의점을 나에게 남겨라!
에? 편의점을 넘기면 거기서 뭐하게?
<laughs> 그 안에 우리 해충들의 지상기지를 만들고 전 세계를 지배할 작전에 돌입하겠다. 너희 인간들은 우리의 번식력을 절대 따라올 수 없지. 따라서 이 세계는 곧 우리의 발 아래 놓이게 될 것이다.
그런 어처구니 없는... 만약 우리가 거부한다면!
그렇다면 점장의 목숨은 없다. 한 시간의 여유를 주지. 그 안에 모든 걸 정리하고 떠나라. 경찰이나 보건당국에 신고할 생각은 아예 접는 게 좋을 거야. 곳곳에서 내 부하들이 모든 걸 엿듣고 있으니까 기억해라. 한 시간이다. <laughs>
이제 어떡하죠? 허튼 짓 하면 점장님이 위험해지신다는데.
진짜 스파이들이 몰래 엿듣고 있을까봐 경찰에 신고도 못하겠어요.
우리가 구하러 가자!
네?
네?
자, 출동이다! 까짓거 덩치 큰 바퀴벌레 한 마리일 뿐이야. 우리의 힘으로 녀석을 무찌르고 점장님을 구해오자고! 힛!
이 방법밖에 없는 건가? 아, 으스스한 게 기분이 나빠요.
불평하지 마. 나도 즐겁진 않으니까.
어디쯤 가면 그 괴물이 있을까요? 내 초콜릿! 거기서!
어? 은하야, 가지 마! 우리를 분산시키려는 수작이라고!
어떡하죠? 은하가 사라져버렸어요.
내 옆에 바짝 붙어. 일단 우리 둘이라도 잘 뭉쳐 있어야지. 어?
민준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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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과자들은? 어? 아? 네. 어? 아, 괜찮으세요?
여기가 어딘가? 그리고 그 덩치 큰 벌레 녀석은?
혜연 누나!
그래, 너희들 무사했구나.
개 신성한 나의 본거지까지 침입을 하다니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
그건 내가 할 말이다, 이 벌레야! 가만두지 않겠다!
가스러운 놈, 덤벼라! <laughs> 네 녀석이 다리가 6개인 나의 스피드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
회오리킥!
<laughs>
비겁한 녀석.
벌써 지친 거냐? 자, 이제 내 차례다. 야! <laughs> 어떠냐? 이것이 바로 6개의 다리를 가진 곤충류의 위대함이다. <laughs> 와다다다다다다다다.
어떡해요? 이러다 혜연 언니가 지겠어요.
뭔가 방법이 없을까요?
걱정 말게. 내 꽁지 레이더로 저 녀석의 약점을 찾아볼 테니까. 어? 혜연 양, 저 벌레의 약점을 찾아냈네. 더듬이야, 더듬이. 그걸 꽉 잡으라고. 그럼 녀석도 힘을 쓰지 못할 거네.
잘도 알아냈구나. 과연 나의 더듬이를 건드릴 수나 있을까? <laughs>
어떡하지? 방어만 하느라 더듬이를 잡을 틈이 없어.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그래, 그거야! 응? 간다! 야!
신발로 나를 공격하시겠다. 아쉽지만 실패했구나, 인간. 자, 이제 놀이는 끝났다. 전부 한 방에 날려주마. 야!
안 돼!
저건 피해야 해, 혜연 양.
야! 이럴 수가. 발가락으로 더듬이를 <laughs> 힘이 빠진다.
하하! 이게 바로 인간의 지혜라는 거다. 그럼 다시 시작해볼까?
자, 그럼 이제 지구 정복은 포기할 거지?
예.
우리 가게엔 얼씬거릴 생각도 하지 말고.
네.
그리고 내 빵이랑 삼각김밥도 뺏어 먹으면 안 돼.
네.
좋아, 그럼 이제 가봐.
네, 가보라고요. 더 안 혼내고요.
그래, 네가 이렇게 돼버린 건 사실 이상한 해충약을 만든 인간의 잘못이니까. 마냥 너를 탓할 수만은 없지. 어딘가 적당한 장소를 찾아서 친구들과 함께 조용히 살아가라고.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진짜 조용히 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디 갈 만한 데는 있나?
한 군데 일러주긴 했는데.
거기가 어딘데요?
그건 알 거 없고.
아, 알려주세요, 점장님. 궁금해요. 어딘데요?
청소는 즐거워. 여기도 깨끗, 저기도 깨끗. 아우, 손님이 오셨구나. 어서 오세요. 바로크 편의점.
아버지, 저 돌아왔어요. 다시는 안 나갈 거예요.
이것이 뭐하냐? 아, 사람 살려.